예, 앞서 봤던 곳에서는 물이 안 없었는데 여기 물이 좀 있어요. 좋은 것 같네요. 예, 계속 앞으로 쭉 보니까 이렇게 다리? 이게 다리가 아닌데. 네, 아무튼 이 인도로 따라가면 이쪽 길이 딱 열리게 됩니다. 이렇게. 예, 저는 아직 쇠소깍에 도착하지 못했고요. 예, 쇠소깍으로 가고 있습니다. 쇠소깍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예, 여기서 배를 탈 수가 있네요. 아까 저쪽에 매표소가 있긴 있었는데, 예, 저까지 굳이 뭐 혼자 왔는데 괜히 배 타기는 좀 그렇고 그냥 이렇게 일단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저쪽에도 배가 있는데 안 보이네. 보이죠? 네, 저기도 배가 있고. 재밌겠다. <laughs> 네, 일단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. 와, 점점 가니까 물이 깊어 보이긴 하다. 물이 많네. 아까 없다고 하면 취소하겠습니다. 아까 뭐 저쪽에 제가 잠시 매표소에서 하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뭐 지금부터 막 1시간 뒤에 이걸 기다려서 타야 한다는 식으로 말하는 걸 제가 얼핏 듣긴 들었어요. 예, 바로 도착했네요. 여기 보면 여기서 사람들이 사진 막 찍고 있고, 예, 그러면 저쪽으로 좀 더 가볼까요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